자, 로또는 자동 천백이십구 회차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. 장 마치겠습니다. 낙첨. 자, 두 번째 장 마치겠습니다. 두 번째 장.
방금 육으로 이었어.
오, 와, 만원 됐어요. 만원. 자, 갑니다. 계속 갑니다. 오, 또 됐어요. 또 됐어요. 많이 되고 있어요. 본전치가 나올까요? 또, 또 됐어요. 세 번 연속. 세 번 연속 이만 원. 계속 갑니다. 계속 가요. 계속 가요. 아, 참.
우와.
아, 조합이 아쉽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 다 있었어. 오, 십, 십일. 갑니다. 오, 또 됐어요. 또 됐어요. 이만 오천 원. 자, 아, 조합이 아쉽. 갑니다. 장. 자, 마지막 장. 아. 자, 천백이십구 회차 그래도 세 장 네 개 돼가지고 이만 원 됐습니다. 천백삼십 회차 때 뵐게요.